영상은 바로 또 복순이 영상 갖고 왔습니다. 복순이, 복순이가 이제 한 살이, 고작 한 살이 드디어 됐거든요. 근데 벌써 잘 뛰어다녀요. 예. 사진이 이렇게 있고, 어, 이거는요. 일단 저도 모르겠습니다. 예. 아까 다 듣고 복순이도 일로와. 일로와. 자, 저 복순이입니다. 자, 저희 복순이가 원래 진짜 작았는데 이제야 드디어 많이 컸습니다. 한 살 정도 됐는데 벌써 잘 뛰어다녀. 지금 이상하게 잘 안 뛰어다니고. 귀여운 복순이니까. 오, 봐봐요. 이렇게 매달리기도 이제 잘해요. 보세요. 그다음에 또 여기. 여기는 아직 제가 테스트 근데 매달릴 수 있는가? 오케이. 와, 잠깐만. 오예. 오예, 잠깐만. 이제 복순이가 자유롭게 놀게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 명, 여기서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스프레이. 한번 이번에는 다음에는 복순이 영상 찍어보겠습니다. 금요일날만 복순이도 찍을 수 있고, 금요일날 복순이 영상 찍겠습니다. 바이바이.